노트북 스탠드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계신가요? 홈플래닛 접이식 휴대용 알루미늄 노트북 거치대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설치가 간단하여 노트북을 올려놓기만 하면 자동으로 안정감 있게 고정됩니다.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눈높이에 맞춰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 소재로 견고하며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발열 관리도 탁월합니다. 특히 외부에서 작업할 때도 파우치에 넣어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직장인과 학생, 프리랜서 모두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작은 투자로 작업 자세를 교정하고 피로도를 줄일 수 있는 만족도 높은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